그쪽 담벼락.
내 뒤 뭐야?
아, 한 명 늘었다. 아, 씨. 성당 일 층. 하는, 하는 중.
짤, 짤, 이쪽은 짤. 오.
오야. 잘하는데?
나갔어. 아.
개피 한 세 대 박았어. 나이스.
아, 나이스, 나이스. 학교 방금 뛰는 애 하나 있다, 여기. 한 명 기절.
아.
아, 쩐다.
와, 이거 진짜 개쩔었다.
그래도
집 안에도 있다.
그로 나올 것 같아, 입구로.
왼쪽으로 먼저 닦아야겠네.
뭐 시켜 먹어.
피씨방인데?
응, 시켜 먹으라고.
두 대. 왼쪽 나무 두 대. 아, 우리 오른쪽에도 있잖아. 야, 재영아, 우리 오른쪽에도 있다고. 야, 우리 오른쪽 먼저 닦자.
아, 진짜 우리 빠지자.
오른쪽 닦자, 여기. 여기 바로 온다, 이제. 위에 있다. 또 더 있다. 끝, 끝, 끝. 쟤 뛴다. 한 명 물에 들어가 있고.
와.
한 명 기절.
뚝배기 아까 이 새끼 이십 도 오케이.
저 있다.
아, 왔다.
바위 옆에.
왔다. 끝, 끝.
나이스.
야, 놔줘. 야, 개피.
기절.
개피. 이 층, 이 층, 옆에 이 층, 옆에 이 층.
이 건물에 또 있어. 확인.
오, 샤팡.
그래, 내려왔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. 야, 뛰어온다.
기절.
와우.
한 명 기절 시켜놨어.
정신 못 벗고 다녔어.
형국이도 알아야겠다.
오케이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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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어, 노트북을 한다며.
붙었어?
진짜.
죽을 거야 이제.
한 명 기절. 네 옆에, 바로 옆에 있던 애 기절. 이제 창고.
야, 라스트 창고 앞에.
오케이, 끝! 와. 야, 근데 여기 붙어야 된다. 아, 우와, 기절 시켰어.
야, 풀렸어.
바로 앞에 돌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뒤로 한 명.
뒤에?
아, 야, 뒤로 한 명 돌았고.
양각이다. 뒤에 끝.
한명 기절.
나이스, 나 살려줘.
아, 집안 확인. 이쪽 붙는다. 우리 봤다.
아, 나 봤다, 나 확인.
아, 걸렸다.
한 명 기절. 집 기절, 집.
어디 기절이야?
여기 돌멩이. 나이스.
빨리 가야 돼.
나 세 명 봤는데? 왼쪽 집 쪽이랑 앞에 앞에 백육십 나무.
두 명 더 있어. 예, 백육십오 집.
언덕 위에.
한 명 기절. 이제 위에 언덕.
어, 위에 언덕 조심,
위에, 위에.
예,
언덕 조심.
아.
언덕 위에 내려와요. 아, 돌아와서 내려온다. 컷.
나이스. 하나 기절. 꺼져. 수류탄 맞았어, 일단.
여기 있다.
집에 떴어요.
내 오른쪽, 내 오른쪽, 뭐야?
오케이, 이쪽 끝.
라스트야. 어, 라스트 그 집 뒤에.
나, 나 도핑 중.
아.
아, 나.